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쉬는 날이 생겨서 오랜만에 홍대, 합정 쪽으로 여유도 즐길 겸 디저트도 먹으러 다녀왔거든요. 저는 디저트 정말 좋아하는 편이라 다양한 디저트 즐기고 싶었는데 정말 다양한 디저트들이 한 곳에 모여 있어서 방문하기 좋았던 곳이라 여러분들께 소개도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허밍벨라 카페, 그리고 벨라쿠키, 벨라크로와상이에요. 1층에는 포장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벨라쿠키 그리고 벨라크로와상이 있었는데 일단 저는 벨라쿠키 먼저 들어가 봤거든요. 벨라쿠키는 미국식 르뱅쿠키를 한국에서도 즐길 수가 있는 르뱅쿠키 디저트 맛집으로, 저는 르뱅쿠키 좋아해서 여러 종류들 먹어봤지만 진짜 다양한 종류들이 있어서 뭘 고를지 완전 눈 돌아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쿠키 종류도 다양한 데다가 선물 포장이 가능한 세트 구성이 있어서 친구나 가족 선물로도 좋고 가격대도 합리적이라서 답례품으로 준비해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에코백 굿즈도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도 있었어요. 저도 하나 포장해서 바로 옆에 있는 벨라 크로와상으로 갔어요. 벨라 크로와상은 당일 생산하는 프랑스식 미니 크로와상 맛집으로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 맛집이기도 한 곳이더라고요. 역시나 종류가 되게 다양한 편이었는데 신기하게도 각 종류별, 개수별로 가격이 측정이 되는 게 아니라 총 그람수로 가격이 측정이 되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4개 골라가지고 왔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맛있는 디저트들 포장해서 집까지 들고 왔다가 혹시 눅눅해지거나 크림이 다 녹지는 않을까 하고 걱정을 하실 수가 있죠. 이럴 땐 바로 위층에 위치하고 있는 허밍벨라 카페로 가시면 메뉴를 픽업을 해서 허밍벨라 카페에서 커피와 함께 즐기실 수가 있어요. 허밍벨라는 도심 속의 휴양지에 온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테라스가 있는 카페로 홍대 디저트 맛집, 특히 쉬폰 케이크로는 1등을 찍은 곳이고 티라미수나 구움과자 등도 인기가 정말 많아서 평일인데도 사람이 많은 곳이더라고요. 정직한 재료를 사용을 해서 수제 100%로 만드는 베이커리 카페라서 비주얼도 예쁜데 정말 재료까지 아끼지 않아서 좋았던 곳이고, 디저트만 맛있는 게 아니라 기본에 충실하게 심혈을 기울여서 내린 에스프레소와 아메리카노를 판매를 하는 홍대 커피 맛집으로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만족을 하실 수가 있을 만한 맛집이더라고요. 게다가 3층도 있어서 공간도 넓은데 넓은 공간 곳곳에 인생샷을 건질 수가 있는 포토존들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정말 좋았던 곳이랍니다.
디저트들도 진짜 하나하나 너무 다 맛있었고 커피 좋아하는 저에게도 커피 정말 맛있는 곳으로 기억이 되는 곳이었어요. 홍대와 합정역 근처 디저트 카페 찾으신다면 시폰 케이크의 구운 과자부터 시작해서 르뱅 쿠키와 크로와상까지 정말 다양한 디저트들을 만날 수 있는 허밍벨라, 그리고 벨라쿠키, 벨라크로와상 추천드릴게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